저희 집은 그렇게 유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자식 교육은 열심히 하겠다는 부모님의 의지로 공부하는 데에는 아무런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어요. 부모님께서는 그야말로 돈 되는 일은 다 하셨습니다. 재활용 쓰레기 버리는 날에는 폐지를 주우러 밖에 나가시기도 하고, 어머니께서는 아침에는 건물 청소를 하시고 오후부터 저녁까지는 요양원으로 가셔서 도우미 일을 하셨죠. 아버지께서는 새벽에는 신문 배달을 하셨고 마치면 슈퍼에 나가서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슈퍼에서 술도 마시고 안주도 팔고 이런 것이 가능했었기 때문에 가게에 손님들이 가셔야만 문을 닫고 집으로 들어오실 수 있었어요. 그게 새벽 한 시 또는 두 시가 되다 보니 부모님은 제대로 잠도 못 주무시면서 돈을 벌고 다니셨죠. 그만큼 집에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지만 서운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돈을 잘 벌어서 부모님께 효도해야지 하는 생각뿐이었죠. 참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제 외모가 좀 좋은 편은 아니라서 여자친구 한번 생긴 적도 없어서 전 덕분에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재수라는 기회조차 없는 것 같다는 생각에 선생님께 문제집을 받기도 하면서 손에서 책이나 문제집을 놓은 적이 없어요. 그 덕분일까요? 저는 치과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치과대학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전했을 때 어머니와 아버지께서 고생했다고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치과대학의 학비는 비싸기도 했지만 최대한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노력했고, 방학 때 공부할 시간도 벅찼지만 잠을 줄여가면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열심히 학비를 벌기도 했어요. 하지만 인턴 레지던트로 일을 할 때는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이 부모님께 손을 빌려야만 했습니다. 이제 곧이라는 생각 하나만으로 버티면서 열심히 했죠. 군대를 제대하고 나니 전문의를 따고 나니 교수님께서 좋게 봐주신 것인지 후배를 소개시켜 줄 테니 후배의 치과에서 일해보면 어떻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개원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금전이 없었기 때문에 교수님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죠. 그렇게 저는 페이 닥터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페이 닥터의 페이가 그렇게 적거나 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그 금액을 듣고 놀랄 정도였죠. 저는 그곳에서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원장님께서 저에게 웬만하면 마스크를 계속 끼고 있어주길 바란다는 것이었습니다.
치과 전문의 특성상 마스크를 자주 쓰고 있기에 상관없었지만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 알고 있기에 마음이 씁쓸하긴 했죠. 솔직히 저 같아도 좀 잘생긴 선생님이 봐주길 바랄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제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져 있을 때 그나마 절 봐주었던 건 제 전 아내였습니다. 아내는 무역회사에 다니는 회사원이었는데 저희 치과에 처음 왔을 때 제가 담당을 하게 되었죠. 사랑니가 난 것 같다고 하면서 찾아온 그녀를 보았을 때 사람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구나 하고 놀랐습니다. 치료를 시작하려고 하자 무서운 듯 갑자기 오들오들 떠는 모습에 괜찮냐고 물어보니 어렸을 때 치료가 너무 아팠던 기억이 강해서 치과 치료를 무서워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프지 않게 바르는 마취약을 먼저 바르고 얇게 마취를 먼저 넣은 후 깊게 마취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아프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 그 사람은 잔뜩 굳어있던 몸을 풀고 조금 편안히 치료를 받더라고요. 다행히 사랑니가 누워있지 않아서 치아를 발치하는 것처럼 하면 되는 상황이라 큰 수술까지는 필요하지 않았죠. 치료가 끝난 후 저는 진통제를 처방해주면서 마취가 풀리면 정말 아플 수 있다. 그러니 마취가 깨기 전에 약을 먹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해주었어요. 연신 감사하다고 말하고 나가는 그녀의 표정은 개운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실밥을 뽑으러 왔을 때에는 저에게 마카롱을 주더라고요. 감사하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 일을 계기로 저희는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녀에게 마스크를 벗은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었어요. 전 걱정을 하면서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밖에서 한번 만나자고 그녀가 제안을 하더라고요. 매도 빨리 맞는 게 낫겠다 싶어 그 주 주말에 만나기로 했어요. 커피를 좋아한다는 그녀를 위해 카페에서 만나기로 하고 카페에 들어서니 그녀가 앉아서 핸드폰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 앞으로 가서 서니 저를 보고 깜짝 놀라했습니다. 미안하다고 앞으로 연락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된다 했더니 그런 게 아니라면서 마스크로는 눈썹이 진해서 무서운 인상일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서 오히려 좋다며 제게 웃어주었습니다. 제 원래 모습을 보고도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녀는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예쁜 천사인가 싶더라고요. 그 뒤로 몇 번을 더 만나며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정도 연애를 끝으로 저희는 결혼을 했어요. 그 사람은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는데 장모님께서는 저희의 결혼 소식에 깜짝 놀라시며 딸을 잘 부탁한다며 제 손을 꼭 잡아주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뭐 말할 것도 없었죠. 결혼 생활은 하루하루가 행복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 눈을 뜨면 천사가 눈앞에 있었으니까요. 그녀는 회사 일로 바쁜 와중에도 꼭 제 식사를 챙겨주고 싶어 했고, 특히 야근으로 제대로 못 챙겨준 다음날 저녁 식사는 거한 한상이 나올 정도로 제 식사를 잘 챙겨주었습니다. 제 월급을 맡겨도 꼼꼼하게 이것저것 펀드니 연금이니 나누어서 잘 저금도 하는데 정말 훌륭한 아내를 만난 것 같더군요. 그런데 어느 날 저녁을 먹는데 아내가 표정이 어둡길래 저는 회사에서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니 한참을 말을 못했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는 말에 아내는 조심히 입을 열었습니다. 회사에서 거래처와 협업으로 사원을 일 년 동안 거래처 회사가 있는 미국에 보내서 일을 배우게 하는데 거기에 자기가 뽑혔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자기는 가고 싶다면서요. 아이가 없는 지금이 아니면 영영 없을 기회라면서, 하지만 혼자 있을 제가 마음에 걸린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 때문에 아내가 기회를 놓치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흔쾌히 다녀오라고 커리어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면서 그녀의 등을 떠밀어 주었죠. 그러자 연신 고맙다고 말하며 저를 꼭 안아주는 아내의 모습에 그녀를 보내주는 것에 대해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했어요. 한 달 뒤 그녀는 미국에 있는 거래처로 향했습니다. 저는 평소보다 빈자리가 몇 배는 더 크게 느껴지는 집에서 생활하기 시작했죠. 시차가 있어 오래 통화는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전화하며 그리운 마음을 다독이면서 지냈습니다. 그렇게 그녀를 보낸 지 여섯 달 정도 되었을 때 저에게 날벼락 같은 소식이 전해졌어요. 병원이라면서 혹시 김민영 씨의 남편분 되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맞다고 하면서도 병원이라는 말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병원 관계자는 그 사람이 교통사고가 났으며 지금 혼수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뱃속의 아이도 위험한 상황이라고 했어요. 그 말에 저는 머릿속이 하얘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는 피임을 했었기 때문에 아이가 생길 이유가 없었습니다. 저는 우선 사실 확인을 위해서 병원에 갔어요. 제가 일하는 병원에 집에 급한 일이 있다고 하니 어서 퇴근하라 해주셨기에 바로 아내가 있다는 병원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간호사에게 환자의 이름을 말하니 병실을 알려주었고, 저는 병실에 아내의 이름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혹시 이곳에 있는 사람이 아내와 같은 이름을 가진 동명이인은 아닐까? 아직 그 사람이 한국에 돌아오려면 육 개월은 더 있어야 하는데 도대체 왜 이곳에 있는 것일까? 뱃속의 아이는 무슨 말일까? 등등 잡다한 생각이 머릿속에 지나쳤지만 일단 확인을 하기로 했죠. 이인실 안으로 들어가자 그녀가 몸 곳곳에 붕대를 감은 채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배는 한눈에 보아도 알 수 있을 만큼 부풀어 올라 있었죠. 저는 잠들어 있는 아내를 한참 동안 바라보다 간호실로 향했어요. 그리고 뱃속의 아이가 위험하다 말했었는데 그건 어떻게 됐냐고 물었더니 다행히 둘 다 안정이 되어 지금은 걱정 없다고 말하는데 왠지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아내의 뱃속의 아이는 제 자식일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안정이 됐다는 말이 딱히 기쁘지 않더라고요. 원치 않았던 아이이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하면서 아내가 깨어나면 대체 왜 한국에 있는지부터 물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잠시 후 경찰이 병실로 찾아왔어요. 아직 아내가 잠들어 있었고 마침 제가 있었기에 어떤 상황인지 대략적으로 설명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들어보니 이제 갓 스무 살이 된 학생이 운전면허를 따자마자 친구들과 함께 차를 끌고 나왔는데 친구들과 대화를 하다가 운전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해 일어난 사고라고 하더군요. 에어백 때문인지 차 안에 있던 학생들은 크게 다치진 않았다면서 그 학생들의 부모님들이 합의를 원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지금은 아내가 정신도 못 차리고 해서 생각할 겨를이 없으니 며칠만 뒤에 다시 이야기하고 싶다고 했고 경찰은 알겠다고 했죠. 그리고 병실로 돌아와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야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내가 깨어난 것인지 아내와 장모님의 이야기 소리더라고요. 안으로 들어가려던 저는 이내 들려오는 내용에 발을 멈춰야만 했습니다. 장모님은 왜 저를 속이려고 했는지 아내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녀는 도저히 제 얼굴을 닮은 자식을 낳을 수 없었다면서 낳아봐서 아는데 첫째는 아빠의 얼굴을 많이 닮는 것 같다면서 요즘에는 어려서부터 외모 차별이 심한데 그런 힘든 일을 제 자식이 겪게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었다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뱃속의 아이는 저와의 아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키울 거라고 말을 하더군요. 저는 뒤돌아 집으로 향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직 제가 온 것을 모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집에 누워있는데 아내의 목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죠. 그러다 문득 아내가 이미 낳아봤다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 생각났습니다. 저도 모르게 소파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곤 문득 생각이 들어 인터넷 뱅킹으로 아내의 계좌에 들어가 봤습니다. 쭉 살펴보니 저도 모르는 사람에게 매달 오십만 원의 돈이 입금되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내역을 프린트해놓고 혹시나 하는 생각에 아내가 다니던 회사에 전화를 했어요. 그리곤 아내를 연결해달라 부탁하니 아내는 육 개월 전에 퇴사를 했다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충격을 받았죠. 더 이상 그 어떠한 생각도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일은 해야 했기에 출근을 위해서 잠을 자려고 했지만 계속되는 생각에 뒤척이다가 밤을 샜습니다. 다음날 아픈 아내보다는 장모님과 이야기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아침 일찍 장모님 댁으로 찾아갔는데 어디론가 향하시더라고요. 저는 왠지 모르게 뒤따라 가봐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장모님의 뒤를 몰래 따라가니 어디선가 할머니 하고 부르는 소리와 함께 어떤 아이가 달려와서 장모님 다리를 꼭 안더라고요. 그리곤 아이의 뒤에 있던 잘생긴 남자가 장모님에게 장모님 오셨어요? 라고 말하면서 웃었습니다. 제 아내는 외동딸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이해할 수 없었죠. 하지만 그 다음 이야기가 더 충격이었어요. 장모님은 표정을 굳히시면서 어쩌자고 자기 딸과 애를 또 만들었냐고, 지금 사위와 있으면 팔자가 펼 텐데 대체 왜 그랬냐고 나무라시더라고요. 그 남자는 웃으면서 그 사위 덕분에 양육비 받아서 그나마 살 것 같다고 실수로 애가 생겨버렸다며 웃는데 그 얼굴에 주먹을 갈겨주고 싶었습니다. 아내랑 저 남자가 만나던 모습이 상상이 가서 마구 소리치고 싶었지만 꾹 참고 집으로 돌아왔죠. 분노로 머릿속이 새하얗게 변했고 어떻게 집에 왔는지도 모를 정도였습니다. 저를 기만하고 놀아난 두 사람과 모든 걸 알면서도 모른 척한 장모님까지 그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고 싶더군요. 고민을 하고 있는 찰나 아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병원에 왔었다고 들었는데 퇴근 후에 와줬으면 좋겠다고 하면서요. 대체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할지 궁금했죠. 퇴근 후에 병원으로 향하니 저를 보고 아내가 반가운 표정을 짓더군요. 제게 밥은 먹었는지 안 먹었으면 병원 밥을 같이 먹는 것은 어떤지 등등 이런저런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 그런 이야기를 들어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 사람도 제 상태를 눈치챘는지 미안하다고 아이 때문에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니게 되어 한국에 급히 들어왔는데 아이를 별로 원하지 않던 제가 생각나서 망설이다 친정으로 갔고 제게 말하기 위해서 저에게 오는 길에 이렇게 됐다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배를 사랑스럽게 쓰다듬더니 우리 아이가 딸이라면서 얼마나 사랑스럽겠냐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우리 딸이 아니라 당신 둘째겠지 라는 말이 툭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그 사람은 깜짝 놀라서 저를 보더라고요. 그래서 말했죠. 이미 다 들었다고. 내 얼굴은 물려주고 싶지 않아 하지 않았냐. 그래서 그 뱃속에 있는 애는 내 자식이 아니지 않냐고요. 첫째는 아빠 얼굴을 닮는다고 하던데 그래서 그런지 첫째가 꽤 예쁘더라. 둘째도 당신 닮으면 예쁘겠다고 비꼬듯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표정이 굳은 채로 가만히 있었고 언제 오셨는지 모를 장모님이 병실 안으로 들어오시더니 무릎을 꿇으시더라고요. 이런 일이 일어나서 미안하다고 다 자기가 죄인이라면서 그때 사단이 났을 때 해결했어야 하는데 미안하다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며 이 결혼을 끝까지 지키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돈 때문이냐고 솔직하게 말해달라 했어요. 그러자 아내가 체념한 듯 맞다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돈 때문에 적금냈던 게 맞다면서 뱃속에 아버지란 작자는 아르바이트만 하면서 살고 있다며 그나마 얼굴이 반반하고 서로 잘 맞아서 결혼한 뒤에도 종종 만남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저랑은 잘 안 맞았다고 하는데 남자로서 자존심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그 사람은 저에게 다 들킨 거 그냥 끝내겠다는 심정인 건지 저에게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것을 다 말하더라고요. 아내가 야근하는 날은 그 남자를 만나던 날이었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거하게 한상을 차려줬던 것도 저에 대한 죄책감을 덜기 위한 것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도 자기에게 잘하는 저에게 마음이 생겼었다고 말은 하더군요. 제발 이 아이를 우리 아이라고 생각하고 살면 안 되겠냐고. 이렇게 다 밝히게 됐으니 그 남자와의 인연은 아예 끊고 첫째도 데리고 와서 저랑 가족으로 살고 싶다고 하는 모습이 어이가 없었죠. 가족으로 살고 싶었다면 그냥 회사 다니고 하다가 아이가 생겼다고 말하지 왜 굳이 외국으로 간다고 하면서 떠났냐고 하자 처음에는 아이가 생겼다는 것에 외도를 들킬까 겁이 나서 몰래 낳고 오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몸도 다시 만들고 다른 회사에 취직해서 스카웃 받았다고 그러려고 했는데 그 남자랑 다시 보내다 보니 제가 생각이 났고 뱃속의 아이를 제 아이라고 할 방법을 고민하다가 교통사고가 났다고 하더군요. 자기를 위해 살아주는 저를 떠나기 싫다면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펑펑 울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을 바라보는데 마음이 약해지는 게 느껴졌지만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혼 서류는 등기로 보내겠다고 말했어요. 소송을 걸려고 해봤자 그 뱃속에 외도의 증거가 있기 때문에 당신이 이길 방법은 없다. 오히려 나에게 돈을 주게 될 거라면서 등기로 받자마자 도장 찍어서 보내라고 했죠. 제 말에 장모님은 여전히 무릎을 꿇은 채로 제 손을 잡으면서 딸이 정신을 차렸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 했지만 저는 장모님의 손을 뿌리치고 그대로 병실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이혼 서류를 보내자마자 접수하고 그 뒤로 미친 듯이 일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일주일 전에 제 병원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부모님은 아직 제가 젊고 배경이 좋으니 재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저는 앞으로 결혼은 하지 않고 살 것 같아요. 하지만 아이가 눈에 밟히는 것이 한 부모여도 경제적 여건이 되면 아이를 입양할 수 있다고 하니 아마도 조금 더 제가 안정이 되면 용기를 내서 아이를 입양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를 위해서 부모님께서 열심히 노력하셨던 것을 생각하면 저도 그때가 되면 좋은 아빠가 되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